토탈솔루션 이형사입니다. 오늘은 대구 보훈병원에 통신선 교환하러 왔습니다. 대구 보훈병원에 통신선 교환하러 왔습니다. 지금 날씨는 오늘 좀 이제 무더위가 이제 연일 계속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. 지금 통신선 교환은 실외기 여기서 이제 좀 난코스는 좀 난코스입니다. 이 배관 뒤쪽으로 해서 들어가서 지금 어디로 가느냐, 지금 여기 환풍기를 이제 뜯었는 상태입니다. 환풍기 이 바닥 쪽에 뜯었는 상태인데 지금 이쪽으로 물 쪽으로 해가 저 안까지 어둠을 헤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같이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? 후라시를 켜겠습니다. 같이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어둠이 깔려 있고 일단 물 없는 쪽으로 좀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배관하고 뭔지는 몰라도 자리가 좀 난해합니다. 대신 거미줄도 있고, 일단은 배관이 지금 이쪽으로 와서 여기에 출인지 뭔지 있고, 아이고, 여기 위치 좀 난해합니다. 여기는 밑에 밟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일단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일단 저 위에 구멍이 있네요. 저쪽으로 일단 올라가서 올라가야 되겠습니다. 일단 이 사이로 올라왔습니다. 일단 바깥에서 내는 게 중요한데 공간이 매우 협소합니다. 공간이 매우 협소하고, 일단 선을요, 지금 이 구멍인 것 같은데 좀 미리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선이 얼마나 나갈지 모르겠는데 좀 여유있게 좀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정도 하면 아마 될 것 같은데요. 일단 이래 가지고 다시 나가겠습니다. 건너가는 게 관건인데, 오! 지금 못도 있고, 하단 쪽으로 일단은 건너왔습니다. 일단은 건너왔고요. 다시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햇빛이 이렇게 좋을 줄 처음 알았습니다.